시편 십사 편 보시겠습니다. 일 절만 보겠습니다. 십사 편 일 절요. 어리석은 자는 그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도다. 저희는 부패하고 소행이 가증하여 선을 행하는 자가 없도다. 제가 번역한 내용은요. 여기 제목은요. 여러분 뭐 다윗의 시 영장으로 한 노래, 이것을 이 사랑함을 위한 사랑함을 위한 탁월한 노래, 시 이렇게 되고요. 네, 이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일 절요. 어리석은 자는 그 마음 안에 말한다. 예, 마음 안에서 말하는 하나님 없어. 이렇게 말하는 거죠. 그들은 부패하게 만들었다. 하나님이 없으니까 부패하게 만들죠. 그들은 몹시 싫어하게 만들었다. 선을 행하는 행동이 하나도 없다. 이 선을 행하는 행동을 싫어하니까 그, 그런 행동이 하나도 없는 거죠. 선이라는 것은 그 우리나라 말에서는 잘 모르겠지만 그 히브리어에서는 이 선이라는 게 질서라는 개념에서 와요. 아름답다라는 개념에서 와요. 아름답다, 질서 있다. 그리고 이 선의 특징이라는 건 뭐냐면 미래를 예측할 수 있어요. 선행이라는 것은요, 미래를 예측할 수 있어야 돼요. 악은 뭐냐면 미래를 알아볼 수 없게 만들어요. <coughs> 이게 거짓이 분명한 악이죠. 미래를 알아볼 수 없잖아요, 거짓은. 한, 이제 설명 들어봅시다. 설명은, 아, 어리석은 자는 그 마음에 하나님이 계시지 않다고 말을 합니다. 어리석은 자는 자기 위에 그 누구도 없는 거죠. 자기 위에 누구도 없어요. 그러므로 그는 자기 마음대로 행하죠. 어리석은 자는 자기 마음대로 행해요. 그러므로 그는 자기밖에 모르는 행동으로 자기에게 유익한 모든 부정적인 방법을 동원하여 자신의 유익을 취하죠. 다른 사람은 신경을 안 써요. 어리석은 사람이요. 어리석은 사람이나 각한 사람이나 동급이에요. 동급. 그러므로 많은 사람은 그를 몹시 싫어합니다. 왜냐하면 자기 맘대로 하는 사람 좋아할 사람 없잖아요. 어리석은 사람의 특징은 자기 맘대로 해요. 또 죄인들의 특징도 마찬가지예요. 더 안타까운 것은 많은 사람이 그를 싫어하는데도 그걸 눈치채지 못해요.
자기 마음대로 사는 거죠. 이런 사람이 어리석은 사람이에요. 이 어리석은 사람의 이 특징을 이렇게 보면 그 마음에 하나님을 인정하는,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아요. 앞에서 말했죠. 그들은 순리적인 삶이 아니라 부정적인 삶을 살아요. 부정적인 삶. 그러니까 미래를 예측할 수 있는 순리적인 삶. 그러니까 이 순리적이다란 말은 도덕적이라든가 윤리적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그 내포하고 있죠. 도덕적이라든가 윤리적이라든가 보편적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다 뭐예요? 사람들이 다 한 시대를 공유한 사람들은, 한 시대를 공유하고 있는 사람들은 상식 안에서 사는 거죠. 근데 이 어리석은 사람은 상식을 벗어나요. 그러니까 이제 상식을 벗어나면 어떻게 돼요? 이 법의 규범을 받죠. 그 법, 법의 제재를 받게 되죠. 제가 그런 이야기 했잖아요. 우리가 사는 세상은 상식을 보편한 기준을 정해가지고 법을 만든다고. 이 법은 상식을 벗어나서 만들지 않아요. 근데 요즘 가끔 보면 법 적용을 상식을 벗어나서 하는 파, 판결을 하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그러면 안 되죠. 상식을 벗어난 판결을 하면 안 돼요. 법 해석을 잘못해가지고. 그리고 그들은 피해를 주는 사람이 됩니다. 피해를 주는 사람이요. 피해를 받는 사람이 아니라 결국은 나중에는 피해를 받는 사람이 되기도 해요. 그들은 선한 행동이요. 이 선한 행동 앞에서 설명을 했지만 선한 행동이라는 건 뭐예요? 질서를 벗어나요. 미래를 예측할 수 없게 돼요. 이런 이 선한 행동이 하나도 없어요. 미래를 예측할 수 있는 행동이 없어요. 이 거짓이 드러나기 때문에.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